한방톡톡, 평소 궁금했던 한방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건강톡톡 애청자의 고민 함께 풀어보는 시간 마련해봤는데요. 이 장성에 사시는 김지민님께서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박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가 굳어가는 병을 앓고 있는 삼십 대입니다. 손발이 냉하고 관절이 아프면서 피부가 악어가죽같이 뻣뻣해지고 있어요. 어느 날부터인가는 손가락이 구부러지지 않아서 주먹을 쥘 수 없는 지경까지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레이노드 병이라는 희귀 난치성 질환이라 합니다. 매일 마음이 무거워 잠을 잘 수가 없는데 혹시 한의학으로 치료할 수는 없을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사연인데 박사님, 치료한 사례가 있나요?
네, 한의학에서는 어, 레이노시 병이라는, 레이노드 그 병이라는 그런 병명은 없습니다. 그러나 딱딱한 피부가 딱딱해지는, 굳어가는 이런 것을 푸는 방법은 있습니다. 아, 그 원리가 있습니다. 아, 한의학에서는 이제 병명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어떠한 원리로 피부가 굳어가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원리만 찾아내면 한의학으로 치료가 가능한 질환이 되겠습니다.
네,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어떻게 치료가 가능한가요?
네, 한의학에서는 심장은 굳히는 작용을 하고 콩팥, 신장은 부드럽게 하는 작용을 한다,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사람 중에는 부드럽게 생긴 사람이 있고 피부나 아, 이런 걸 보면 단단하고 아주 야무지게 생긴 사람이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는 단단하고 야무진 사람인데 그것이 점점 더 굳어가는 거예요. 왜? 신장 기운이 약해지기 때문에 굳어가는 겁니다. 근데 사람 중에는 부드러운 사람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부드러운 사람들은 심장이 약합니다. 그래서 점점 이렇게 무너져 내려요. 또는 살이 점점 쪄요. 이러면 점점 더 심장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럼 마음도 약해지기 때문에 불안 초조해져요. 그래서 그럴 때 심장을 든든하게 해주는, 굳혀주는, 단단하게 해주는 이런 약을 쓰면 불안 초조한 것도 없어지고 살도 안 찌고 사람이 피곤도 안 느끼는 이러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딱딱한 경우, 대개 남성들이 보면 피부가 거칠고 딱딱하고 이렇죠. 여성이 부드럽죠. 그래서 여성은 심장이 약한 게 많고 남성들은 콩팥이 약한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여성인데 피부가 딱딱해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콩팥 기운이 약한 것입니다. 그래서 콩팥 기운으로 기를 순환시키고 피부 호흡을 시켜서 땀을 살짝 나게 하는 이러한 피부 호흡을 시켜주면, 이것은 전문적인 용어로 경락을 순환시킨다고 하는데, 경락을 순환시키는 이러한 신기를 돋궈주면 피부가 부드러워지는데, 신장을 좋게 하고 신장의 기를 순환시켜서 피부 호흡을 하게 하면 좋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치료 사례를 말씀해 주시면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신 시청자분들께 많은 힘이 될 것 같은데 어떤 치료 사례 있을까요?
네. 네. 아, 부산에서 오신 사십 대 여성입니다. 이 여성도 지금 말한 대로 레이노드병과 류마티스 관절염 양, 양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네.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관절이 아픈 이러한 질환을 동시에 갖고 있는 여성이 내원했습니다. 이 여성도 악어 가죽같이 뻣뻣하게 굳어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한의학적으로 이 피부가 굳어가니까 바로 손가락 관절이라든지 관절도 제대로 역할을 못하겠죠. 그러니까 류마티스 양 질환이라고 병명을 얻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 간장과 콩팥을 도와주는, 말하자면 신기를 운행시켜주는 신기환이라는 약을 썼더니 류마티스 관절염 같이 이렇게 뻣뻣한 거, 피부가 건조하고 굳어가는 이러한 병이 치료된 적이 있습니다. 환자가 이 약을 쓰고 대단히 만족해 했습니다. 자기 피부가 굉장히 부드러워졌다는 것을 저한테 앞에 와서 피부를 만지면서 얘기했던 기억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학적으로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치료하면 신기를 돋궈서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는, 건조한 것을 부드럽게 해주고 딱딱해지는 것을 부드럽게 해주는 이러한 치료를 하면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네, 사연을 보내주신 분과 정말 같은 증상이었는데 이렇게 치료 한 달 후에 결과가 좋았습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한의원에 바로 가시지 못한다면 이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박사님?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피부 호흡을 시켜준다 그랬죠. 그러니까 운동법이 제일 좋은 거예요. 어떻게? 땀이 살짝 날 정도의 운동입니다. 예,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운동법입니다. 그리고 사우나를 하는데 그것도 땀을 많이 흘리면 안 돼요. 살짝 날 정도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예, 너무 많이 나면 더 굳어져요. 예, 오히려 살짝 날 정도로 아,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방 상식을 쌓아가는 한방톡톡. 오늘은 피부가 굳어가는 병을 앓고 있는 시청자의 사연에 대한 이야기까지 함께 나눠봤습니다.